안녕하세요, 강민구입니다. 자, 오늘은 고등수학 하 또는 이제 확률과 통계 혹은 중학교 2학년 경우의 수 확률에서 나오는 도형에 관계된 이제 문제. 한 번씩 이런 그림 많이 나오죠. 점이 있는데 뭐 직선의 개수, 선분의 개수 혹은 삼각형의 개수를 물어보는 그런 문제 나오는 그림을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이거는 그리는 방법이 굉장히 많거든요. 그래서 간단하게 일단은 뭐 그릴 수 있는 방법이 일단은 이게 정삼각형이 일단 두 개가 있죠. 그렇기 때문에 정삼각형을 두 개를 그려주셔도 됩니다. 근데 저번에도 얘기했지만은 정다각형을 이렇게 했을 때는 여기에 점은 찍히는데 여기에 점이 안 나오는 경우가 있어요. 그거만 좀 유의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에서 제가 만약에 뭐 길이가 지금 점이 일단 4개니까 1, 2, 3, 길이가 한 3 정도 되는 정삼각형을 하나 그려볼게요. 자, 그럼 여기서 어떻게 하느냐 하면 길이가 한 3 정도 되는 쪽으로 이렇게 클릭을 하면 정다각형인데 점이 몇 개냐라고 물어보는데 4를 누르게 되면 정사각형이 나오고요. 저는 정삼각형을 그려야 되니 여기에다 4가 아닌 3을 이제 입력을 해서 확인을 눌러주겠습니다. 그러면 보다시피 이렇게 정삼각형이 이제 하나 나오게 되죠. 그리고 여기서 어떻게 하느냐 하면은 이제 여기 보면은 점이 여기 두 개 있죠. 그럼 요게 이제 똑같은 간격으로 12개의 합동인 정삼각형이라고 했으니 그 다음 점은 1,0에 찍고 그 다음 2,0에 하나 찍습니다. 그 다음 역정삼각형이라고 하죠. 발음이 잘 안되네요. 요걸 이제 그려야 되는데 이게 좀 잘 안 될 수가 있죠. 요 나머지 점들은 어떻게 설명을 하느냐 하면 잠시만요. <clears throat> 어떻게 설정을 하냐면은 평행선으로 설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요 점에서 요거랑 평행하게 여기를 클릭해 주시고 또 요거와 평행하게 여기에 또 클릭을 해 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요 점이 생기는데요. 요 점에 이제 교점을 찍어 주시면 이제 요 점 부분이 나오게 됩니다. 자, 그리고 반대로 해주시면 돼요. 또 평행선을 눌러서 이번에 이쪽 변과 평행하게 또 이쪽 변과 평행하게 눌러 주시면 또 이제 이 점과 이 점이 교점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밑변과 요쪽, 자, 요거 평행선을 해서 요 밑에 변과 요렇게 평행하게 한 번 더 요 밑에 변과 요렇게 평행하게 해주시면 이제 삼각형이 역삼각형도 자동 완성이 됩니다. 요 부분에 교점을 잡아서 이렇게 교점을 3개를 만들어 주시면 이제 모든 게 다 완성됐습니다. 제가 뭐 매번 강의 때마다 말씀드리는 거지만 직선은 보조선의 의미입니다. 문제를 연결하기 위해서 만드는 도구예요. 직선이 많은데 이거 다 어떻게 지우냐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 간단하게 이동 누른 다음 직선을 클릭하셔서 다 지워버리면 됩니다. 대상 지우면 다 지워지고요.
대상 보이기를 삭제 누르면 거기에 관계된 게 싹 다 지워져서 점마저도 다 사라지게 됩니다. 그래서 다 지우면 안 되고요. 직선을 클릭하셔서 대상 보이기를 클릭을 하셔서 사라지게 만들어주면 되는 겁니다. 자, 그 다음 이제 선분을 연결을 해서 요 삼각형을 연결을 해주시면, 세 개를 연결해 주시면 문제의 그림처럼 조금 부족하죠. 남은 선들도 이렇게 대각선도 연결을 이렇게 해주시면 이제 문제와 똑같은 그림이 완성이 되는 겁니다. 자, 그리고 그 여기 있는 아까 이동을 눌러서 이 다각형 있죠, 삼각형, 이거는 색깔도 좀 있고 조금 다르죠. 그래서 이걸 우클릭을 하셔서 설정사항에 들어가신 다음 색상에서 불투명도를 0에 해주시고 검정색으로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렇게 됐을 시에 이 선의 굵기와 이 선의 굵기가 조금 다를 수 있기 때문에 다시 이제 이 부분을 어떻게 하느냐 하면 여기 그 다각형에서 여기를 다시 클릭해서 설정사항으로 들어가셔서 스타일에 들어가서 선 굵기와 직선 불투명도를 0에 맞춰줍니다. 됐죠? 그러면 점은 살아있고 선은 다 지워졌습니다. 다시 선분을 체크를 하셔서 완성을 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면 요 그림대로 점이 하나 더 필요하네요. 또 교점을 해서 마지막에 여기 육각형 모양의 중간 지점에 교점을 하나 만들어 줍니다. 이렇게 하면 한 번씩 안 될 때가 있거든요. 그러면 요 변과 아무 변의 교점이니까 변 두 개만 클릭하면 아, 요 두 개의 변의 교점이 이겁니다. 이렇게 인식되는 겁니다. 자, 모든 부분이 완성이 되었고요. 그리고 우클릭을 하셔서 아무 때나 일단 이동을 다시 누른 다음 좌표축과 격자를 이제 사라지게 만듭니다. 아, 요거는 그림이 훨씬 더 크고 요거는 그림이 작은데 요 상태로 만약에 캡처를 해서 여기에 붙이면 그림이 작게 나오고요. 확대를 해버리는 순간 이 친구보다 더 이제 선명하지 못하게 나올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요거보다는 요 원본보다는 조금 크게 설정을 잡도록 하겠습니다. 마우스 휠로 크기 조절을 하면 한 요 정도면 괜찮겠네요. 그리고 선분을 클릭을 하셔서 여기 흰색으로 되어 있는 부분을 컨트롤 키 눌러서 클릭을 하셔서 이 친구를 제외한 다음, 자, 모든 선분은 환경 설정에 들어가셔서 선굵기는 5에 직선 불투명도는 100으로 맞춰주시면 되겠습니다. 됐죠? 그러면 아까보다 조금 더 진해졌고요. 그 다음 점도 마찬가지고요. 아까 전에 교점을 잘못 잡히면 이런 식으로 물음표가 나오는데요. 이 점은 그냥 무시하고 지우셔도 됩니다. 별 이상이 없죠. 그리고 이 점들이 어떤 거는 파란색이고 어떤 거는 파란색이 아닙니다. 그래서 이것도 점을 통일시킬 필요가 있죠. 그래서 점을 전부 클릭하셔서 이제 우클릭을 하신 다음 설정사항에 들어가면 점 스타일을 완전 검정색으로 바꿔주시고 크기는 6 정도. 그리고 색상으로 들어가셔서 검정색으로 해주시면 문제와 비슷한 그림이 완성됩니다. 아까도 얘기했지만 이 정다각형은 이 점이 지금 인식이 하나가 안 됐습니다. 이 점도 하나 클릭하셔서 검정색으로 바꿔주시고 스타일을 6에다가 검정색으로 해주시면 이렇게 완성이 되는 겁니다. 자, 이걸 닫아주시면 자, 똑같은 모양이 완성이 됐죠. 12개의 똑같은 정삼각형을 그렸습니다. 혹시나 점이 덜 찍혔거나 선이 덜 그려져 있는 부분은 없는지 한번 확인을 해보고요. 아, 이상이 없네요. 자, 그러면 이 상태에서 윈도우 Shift S를 누른 다음 이 부분을 캡처를 해서 여기에다가 붙여 넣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글자처럼 취급을 했을 때 이제 그림의 차이가 크게 나질 않습니다. 자, 너무 커 보이면 조금 줄여도 훨씬 더 정확하고 선명해 보이는 그림이 완성이 됩니다. 이게 화면을 줄일 것까지 생각해서 점의 크기를 조금 크게 설정하시는 것도 나쁘지는 않습니다. 왜냐, 그림이 너무 작아졌을 때는 이 점이 안 보일 수도 있거든요. 자, 이런 식으로 하면 도형의 그림도 그릴 수 있습니다. 자, 어떤가요 지금? 사실 이 풀이가 100%가 맞다는 아닙니다. 사실 이거 말고도 내분점으로 푼다든지 이런 식으로 해서 더 쉽게 그릴 수 있는 방법도 있지만, 뭐 제가 지금 생각해낸 방법도 나쁘진 않다고 생각해서 이렇게 강의를 만든 거고요. 어떻게 뭐 도움이 되셨는지 모르겠네요. <laughs> 네, 이번에는 확통에 관계된 그래프를 그렸고요. 예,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예, 오늘 강의도 보신다고 <laughs> 고생 많으셨습니다. 다음 강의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